나간다면서요? 회장님 생신만 끝내고 나간다는 거 들었어요.
난 어차피 쫓겨날 사람이니까 별 볼 일 없다 이건가요?
아니 뭐 꼭 그런 건 아니고 사실 뭐 우리 둘 다 남의 집 일하는 건 같은 처지고.
입 닥쳐. 네가 그러니까 하류 인생을 면치 못하는 거야.
뭐라고요? 내가 진짜 이제까지 참았는데.
참은 거 마저 참아. 안 그러면 여기서 쫓겨나. 아들 하나 있는 거 사고 쳐서 빚도 많고 큰딸은 신장 안 좋아서 신장 투석하느라 돈 필요한 거 아니야? 내가 이 집 조사한 거 다 알고 있잖아. 나 절대 이 집에서 안 나가. 그러니까 까불지 마.
저랑 단둘이 있을 때는 서울말을 쓰고 회장님하고 있을 땐 사투리를 써요. 꼭 배우처럼. 그리고 작은 사모님, 그 사람 방 청소를 하다가 뭘 하나 본 게 있어요.
자세히 말씀해 보세요.